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진철든 팀장입니다. 오늘도 차량 출고를 위해서 인천 청라에 있는 솔라가드 엘엑스 썬팅샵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출고 차량은 남자라면 한 번쯤은 고민하는 바로 그 차 이십오 년식 엑스 파이브입니다. 근데 기본 X5 모델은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x5 사십 D 온라인 에디션 M 패키지 모델입니다. 차량가는 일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기본 삼십 D 대비 천만 원이나 비싼 X5 중에서도 완전한 풀옵션 차량인데요. 그럼 고객님이 그냥 엑스 파이브도 아니고 에디션 모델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실시간 bmw의 상황을 말씀드리자면 bmw에서 가장 잘 팔리는 모델이 오 시리즈와 X5 이 두 가지인데요. 디젤 차량의 규제가 갈수록 심화되고는 있지만 현재 디젤차가 없어서 판매를 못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오 시리즈 오이삼 디 사륜구동 M패키지와 x5 삼십 D M패키지 이 두 모델 재고가 굉장히 없는 상황으로 컬러에 따라 당연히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출고까지는 한 달 이상 걸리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고객님께서 저에게 연락을 주신 이 주 만에 출고를 할 정도로 지금 bmw에 계약금을 넣고 대기 중이시라면 꼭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고객님께서는 X5 디젤 중 가장 비싼 사십 D 에디션을 살지 X7 사십 D M패키지 칠 인승을 사실지 고민을 하셨습니다. X5 에디션은 칠 인승 모델도 옛날엔 출시했지만 현재는 출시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한 고민을 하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프로모션을 적용한다면 엑스 세븐과 x5 에디션의 가격 차이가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랬거든요. 큰 차를 좋아하신다면 당연히 엑스 세븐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만 자녀분이 어리시거나 나만의 디자인도 조금은 중요하시다면 x5 에디션 모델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디자인부터 순정 블랙 kidney 그릴과 섀도우 타입의 헤드라이트로 차를 잘 아시는 분이라면 확실한 변화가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텐데요. 지금 흰색 차량도 블랙 익스테리어에 너무나 멋있지만 외장에서 선택하실 수 있는 컬러가 총 네 가지로 맨하탄 메탈릭, 브루클린 그레이, 카본 블랙, 알파인 화이트가 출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주행 시 사람들이 무조건 쳐다보게 만드는 그릴에서 불빛이 나오는 iconic glow는 당연히 탑재가 됐습니다. 또 하나 에디션의 장점인 이십이 인치 더블 스포크 칠사이 엠 제트 블랙 휠이 있기 때문에 에디션을 구입하시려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기본 모델의 경우 이십일 인치 휠로 장착되며 고성능 모델인 x5 엠 육십 아이 정도를 선택하셔야 이십이 인치 휠이 장착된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엠 육십 아이보다 에디션 휠이 멋있는 건 비밀입니다. 캘리퍼도 레드로 탑재되며 외장 어떤 컬러로 하시더라도 측면부는 확실히 기존 엑스 파이브보다 차이가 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기본 M스포츠의 경우 high glossy shadow exterior 라인이 추가되어 윈도우 몰딩 및 roof rail이 전부 검정으로 마감되는데요. 요즘 나오는 국산 차에는 블랙 에디션이라는 말로, 수입차는 기본 모델들 전부 측면부 알루미늄이나 크롬을 없애고 블랙 high glossy로 마감하고 있는 게 유행입니다.
하이 글로시는 지문과 기스에 취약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크롬 할래, 하이 글로시 할래 한다면 대부분 하이 글로시를 선택하듯이 디자인 하나만 봤을 때 변경된 부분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엑스 파이브의 트렁크 용량은 육백오십 리터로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과 동일하게 변경되는 내용은 없고요. 엑스 파이브의 장점이라 하면 디자인, 성능, 실용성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빠들이 인정하는 명차라고도 표현을 하죠. 일억 초반의 패밀리카를 고르실 때 정말 다양한 선택지가 있으시겠지만 비엠더블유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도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볼 정도의 트렁크 디자인과 공간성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봤는데요. 내부 완전 예쁘죠? 내부는 아이보리 시트로 가장 인기가 많은 시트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던 비엠더블유와는 사뭇 다른 느낌이 먼저 드는데요. 뭔가 조잡하지 않고 깔끔한 느낌과 이 신규 컬러인 아이보리가 완전한 취향 저격입니다. 일억이 넘는 차량답게 컴포트, 전동, 메모리, 열선, 통풍, 요추지지대, 히트 컴포트 패키지까지 없는 옵션이 아주 없는 꽉 찬 일 열이며 bmw 실내하면 버튼이 무진장 많아서 정신이 없다는 느낌을 들었었는데 요즘 차들은 참 많이 깔끔해져서 좋습니다. 당연히 일 열에도 냉온 컵홀더 기능도 있고요. 귀엽게 변경되었지만 욕은 엄청 먹고 있는 크리스탈 기어 노브 또한 깔끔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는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당연히 탑재되며 여기서 에디션 모델의 특별함은 상위 트림인 엑스 세븐에 탑재되는 파노라마 스카이 라운지가 기본 옵션이라는 점입니다. 야간 드라이빙을 하실 때 이 차 참 잘 샀다 라고 확실하게 느끼실 옵션으로 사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옵션이라고 표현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열도 살펴보자면 공간성은 당연히 넘쳐나고 열선 시트도 당연히 됩니다. 롤러식 선블라인드도 있고요. 한 가지 오 인승 모델의 단점이라 하면 이 열 등받이 조절인 reclining이 불가능하며 칠 인승 모델은 가능합니다. 세단에서 에스유브이로 넘어오시는 많은 이유가 대부분 이 열 공간과 트렁크 용량이기 때문이실 텐데요. 이 두 가지 중점을 보신다면 엑스 파이브는 어떤 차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되실 것 같습니다. x5 사십 디 지금까지 간략하게 안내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선점하기도 어렵지만 구입하기 굉장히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에디션 모델이잖아요. 예전에는 기본 M스포츠와 이 에디션 모델의 프로모션 차이가 굉장히 심했어요. 구하기도 어려웠으니까요. 근데 현재 x5 모델과 할인 평준화가 되어 있어서 예전에 사신 분들은 굉장히 배 아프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입을 고민하시는 여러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소식일 수 있겠죠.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만큼 요즘 차량의 느낌이 뿜뿜 완전 납니다. 패밀리카로는 당연히 추천드리며 남들과 똑같은 차는 타기 싫고 나만의 특별한 차를 얻고 싶은 고객님들은 꼭 연락주시면 신속, 정확, 만족스러운 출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진철진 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